임원분들도 그렇고 뭐 저도 그렇고 뭐 잘 나간다, 나 잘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꼭 이제 그것에 대해서 축하해, 정말 대단하다 이런 분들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한데 한 50%는 이렇죠. 임원분들이 퇴직했는데 책을 써서 더 잘 됐다 그러면 10명 중에 보세요. 한 20%가 와 대단해, 역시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해요. 그리고 또 20%는 아예 댓글로 어우 재수없어, 뭐 남이 아는 거 다 뭐 여기다 왜 썼냐 뭐 이렇게 부정적. 그러니까 나한테 무조건 긍정적인 사람이 10에서 20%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새로운 장소에 가면 늘 화장실 가는 친구, 밥 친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느 모임을 가도 막 불안하니까 먼저 같이 밥 먹을 사람 찾잖아요. 그런처럼 여러분한테 어딜 가나 호의적인 사람은 10에서 20%가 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을 그냥 무조건 뭐 얼굴이 싫다, 키가 싫다, 목소리가 싫다, 그냥 느낌적으로 싫다라고 하는 10에서 20%는 무조건 싫어하는 분이 있어요. 20%, 20% 양극단으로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빼면은 한 60% 남죠? 그러면 이제 이 60%는 여러분이 하기 나름에 따라서 나를 긍정하는 편이 될 수 있고 또는 부정하는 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이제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학교에서 발표 잘하고 뭐 이렇게 하면 대단해요 이렇게 해주시는 분보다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거나 침묵하거나 이렇게 눈살을 찌푸리시는 분들을 다 봤어요. 예전에는 그 모습을 보고 속상했어요. 그리고 제가 쪼그라든 거야. 위축하는 거야. 제가 그때 무슨 마음이 있었냐면 모두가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리고 모두가 나를 응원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가 나를 괜찮다고 여겨줬으면 좋겠는 마음이 그때 있었더라고요. 더 밑에는 나는 비난받고 싶지 않아. 나는 비판받고 싶지 않아. 너희가 나를 잘 몰라서 그래. 나 얼마나 노력했는 줄 알아? 나 좀 알아줘. 나 진짜 알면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내 안에 목소리가 있었더라고요. 다시 여러분한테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그러면 어떤 사람이 잘 나간다고 여러분 앞에 자랑할 때 대단하십니다 이렇게만 해요? 그래요? 저는 안 그래요. 전 솔직히 내 마음에 끌리는 사람은 와! 막 이렇게 호들갑 떨고 칭찬해 주는데 나도 왠지 싫은 사람이 있고, 특히 내가 갖고 싶은 거 가진 사람, 내가 되고 싶은 거 이미 된 사람, 근데 그런 사람 중에서 저한테 호의적인 사람한테는 제가 와 이러는 것 같은데, 그런 사람 중에서 저를 무시하거나 저를 별로 좋게 여기지 않는 느낌이 있는 사람한테는 저도 부모 잘 만나서 저러겠지, 어휴 돈 많으니까 저러겠지 라고 저 또한 응원하지 않았어요. 궁시렁댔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도 누구는 대단하다고 여기고 누구는 궁시렁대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죠. 그 대상이 여러분 스스로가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야 돼 이제. 특히나 성공하고 잘 나가고 그럴수록 그 감정은 만나야 되는 감정이에요. 특히 연예인들이 90%의 댓글 중에서 5에서 10%의 악플 때문에 생을 달리한다고 하잖아요. 뭐 우린 연예인급 이런 것도 아닌데도 예를 들어 뭐 200개 댓글 중에서 5개 이상한 걸 놨다고 거기를 그냥 천둥소리처럼 듣고 주목하기엔 그러려면 쓰질 말았어야 돼. 이렇게 책을 내질 말았어야 돼. 이렇게 보여요? 이런 걸 내지 말았어야 돼요. 이렇게 쓴 이상 그거는 감당해야 됩니다. 여기 어깨에. 왜? 나도 누군가를 싫어하고 미워하듯이 나도 누군가의 싫어하는 미워하는 대상이 될 수 있고요. 특히나 내가 갖고 싶은 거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걸 와서 막 자랑할 때, 그리고 나하고 정서교류가 안 되고 나를 좀 무시한다고 느낄 때 되게 시샘하고 질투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군가를 시샘하고 질투할 땐 여러분의 소망, 기대, 욕망하고 관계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뭔가 궁시렁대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아유 쟤는 뭐 저래서 저랬을 거야, 라인 잘 탔네, 아이고 뭐 누구 잘 만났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을 진짜로 알려고 안 할 때는 그 사람의 감정이 건드려진 거예요. 어떤 거? 되고 싶은 마음, 갖고 싶은 마음, 똑같이 하고 싶은 마음. 그게 건드려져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소망과 질투를 이렇게 여러분이 그걸 위축되고 씁쓸해하지 말고 사실은 아, 내가 나도 누군가의 잘 되는 걸 부러워했듯이 내가 저분한테 그런 대상이 되었네, 이렇게 느끼시면 돼요. 그렇다고 뭐 그 사람 앞에서 뭐 자랑질하라 이런 게 아니라 그걸로 확인하시기 바래요. 당신이 되고 싶었던 걸 누가 가졌을 때 당신의 소망과 욕구가 건드려져서 불편했던 거, 그걸 다른 누군가가 나한테 이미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나는 이미 누군가의 성공의 자리에 내가 서 있는 거죠, 사실은. 근데 여러분의 기준은 아직 더 높죠? 이게 끝이 아니고 난 멀었는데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또 계속 질투하세요. 여러분이 되고 싶은 사람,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들을 계속 목록화하면서 질투하세요. 그것이 저는 동기부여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그 점심시간에 학교 도서관 가서 읽었던 책들, 나에게 위로를 주었던 그 철학서적, 심리학 서적들이 그 작가들을 너무 질투했거든요. 나도 이런 글을 쓰고 싶다.
그리고 질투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업 나와서, 그러니까 저도 기업 퇴사하고 나서 이렇게 프리랜서로 신나게 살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 책을 내면서 많은 분들이 아, 솔직하다. 심리상담 전문가가 막 심리학 이론으로 그럴싸하게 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기 삶에서 관계에서 실패한 거 솔직하게 잘 썼네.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울면서 살았네. 나랑 똑같네. 이러면서 공감이 되고 베스트셀러가 되고 지금 이렇게 2쇄를 찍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이 과정들이, 저는 지금 제 후배님들이나 제 동료, 제 선배님들이 저 질투해요. 시기하고. 근데 저는 또 다른, 제가 또 질투하고 시기하는 이미 먼저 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즐겁게 질투하려고요. 즐겁게 시기하려고요. 그 질투와 시기라는 감정을 그대로 느껴주면 여러분 밑에 여러분의 욕구와 소망을 만나는 기회로 삼으시면 돼요. 그 사람을 탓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나한테 댓글 나쁘게 달아서 나 속상하다 이런 얘기는 욕심쟁이에요. 뭐 그러면 어떻게 다 가졌는데 뭐 다 100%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그거는 없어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